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코이탈리의 주리벨라입니다. 저번에 언박싱 해드렸던 아워글래스 제품을 오늘 사용해서 화장을 해봤어요. 어떠신지, 어, 저는 너무 아워글래스 제품의 그 진가에 너무 감동하면서 사용하고 있, 있었고, 오늘 그 영상을 찍으면서도 아, 역시 사길 잘했다. 더더군다나 지금 쓱닷컴에서 어, 십오 퍼센트 정도 할인을 아직도 진행하고 있더라고요. 제품에 따라서 할인율은 조금 다를 수 있지만 꼭 사서 써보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아이라이너, 아이섀도우, 그다음에 마스카라, 스틱 파운데이션까지 만족하지 않는 건 진짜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한번 믿고 따라와 보시죠. Follow me. <laughs> 아워글래스 프라이머부터 먼저 사용해 볼게요.
아워글래스 신봉자.
<laughs> 그러니까 아워글래스 그거 영어로, 아니 한국말로 모래시계라는 거 아세요? 모래시계를 아워글래스라고 한대요.
음.
우리 사우나에서 보던 그 모래시계.
노래 한번 부르셔야죠.
나나나.
<laughs> 지금 미스트랑 에센스 위에다가 프라이머를 올렸거든요. 좀 보기에 되게 매트해 보이죠? 지금 소리도
사각사각.
음, 이런 소리가 나요. 그러니까 어쨌든 얼굴에 유분은 쫙 없애주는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저는 여기 눈 밑에 이렇게 파인데 거기다 꼭 이렇게 좀 공을 들여서 바르고, 여기 콧목
음, 건조하진 않으신가요?
전혀, 네, 전혀.
어, 야, 진짜 템이네, 템.
음, 이거 그 다음에 사용할 제품은 스틱 파운데이션. 이게 리퀴드 파운데이션을 능가하는 부드러운 제형. 이걸 어떻게 표현해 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진짜 그냥, 그냥 쓱 미끄러져요.
음,
빡빡한 일도 없는. 그래서 얼굴에 정말 어, 아무렇게나 이렇게 막 그려도 되거든요.
음.
어떤 제약도 없이 그냥 손으로 펴발라도 되거든요. 손으로 펴보, 펴보고
오, 되게 잘 펴지네.
길이 하나도 안 생기고 이게 스틱이라고 믿겨지지 않을 만큼 뭉치거나 지나간 길이 생기거나 전혀 그렇지 않아요.
음, 좋다.
그리고 모공도 잘 메꿔져.
오,
그러니까요.
어,
진짜 스틱은 그게 정말 아주 피부가 도자기처럼 좋은 사람들은 쓰기 정말 좋지만, 저처럼 모공이나 이 여드름 요철이 있으신 분들은 스틱이 정말 사고 싶어서 사긴 사는데 자꾸만 안 쓰게 되거든요.
어, 근데 진짜 좋다.
음.
음.
그 프라이머랑 조합이 완벽한가 봐.
어, 맞아요, 맞아요.
진짜 좋아 보인다.
음, 그러니까 요새 계속 아워글래스 이 상품을 구매하고 나서 요새 계속 이렇게 화장하고 다니거든요. 그러니까 화장을 새벽 일곱 시, 여섯 시에 하고 집에서 아홉 시, 열 시에 지운다고 해도 무너지지 않더라고요.
음.
이 스틱은.
그러면 출근해가지고 계속 괜찮아요?
네, 수정 안 해요.
일할 때도 수상하죠?
그 다음에 제가 가장 기대했었던 아이 프라이머. 이 정도 짜서 여기 발라보면 진짜 크림 같거든요. 조금 반신반의 했어요. 이게 정말 눈에 끼지 않게 해줄 수 있나 그런 걱정을 많이 했는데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음.
이게 정말 발릴 때는 진짜 크림처럼 진짜 스무스하게 되게 발리거든요. 조금만 그냥 딱 한 번만 힘줘가지고 살짝 짜내고 요렇게 쓱싹 쓱싹 한 다음에
음, 약간 음영 화장 한 것 같아, 색상이 있어가지고.
음.
음, 음. 이 프라이머 발라놨던 이 자리, 아까 그 자리가 파우더리해졌어요 지금.
어,
그 다음에 저는 블러셔로 넘어갈게요. 하나는 딤, 하나는 일렉. 요거는 딤. 이게 색상이 조금 더 흐릿하죠? 일렉은 쨍하고. 근데 이제 얼굴이 노란 톤이다 보니까 핑크보다는 이런, 음, 코랄 계통이 더 잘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코랄 선호하고 있고요. 붓은 브러쉬는 아워글래스 파우더 브러쉬.
어, 은은하고 이쁘네.
음, 이게 그래서 약간 딤이란 뜻이 그런 뜻이 있나 봐요.
어.
그 위에 일렉을 할게요. 딤이 좀 딤하다 그래가지고 <laughs> 일렉으로 한번 빡 하게.
얘네도 표현이 다, 둘 다 은은한 것 같은데?
음, 음, 음.
그런가?
음,
약간의 펄이 있네. 펄이 있어.
음. 펄 있는 거 보이시죠?
음.
아, 엠, 아, 저기 아미벨라가 말하는 펄이 이건 것 같아요.
음, 심화.
약간의 펄이 있어가지고 심오해 보여.
음, 음, 음.
음.
그래서 약간 완벽하게 막 쨍한 발색이 안 나나 보다. 펄이 같이 있어가지고.
이 정도면,
오, 음,
음,
어, 볼터치 충분히 된 것 같아요.
어, 했네요.
음.
충분해요.
<laughs> 충분하죠. 아워글래스 매장에서 뷰러가 하나 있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어, 역시나 별로였어요. 별로. 어, 힘이 없어요.
어,
뷰러는, 뷰러는 뭔가 끝에 쫙 올려주는 짱짱함이 있어야 되는데 그 힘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를 사, 사만 원 넘게 주고 사느니, 네, 그때 세일 안 할 때였었거든요.
사만 원이야? 어,
어, 사만 원 넘게 주고 사느니 차라리 라네즈나 혹은 저렴한 제품 좋은 게 많으니까 그걸 써야 되겠다 생각했을 것 같아요.
자, 아이브로우 해볼게요. 웜 브루넷 색상. 색깔만 좀 입혀줄게요.
편해?
음.
잘 그려져?
어, 아주 막 잘 그려지는 것 같진 않은데, 근데 뭐 비싸서 좋은 건가? <laughs> 뭐라 그러지?
좋아.
어, 그냥 되게 막 그냥 너무 슥 나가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막 밀리는 것도 아니고, 근데 색상 자체가 이 유분을 아직 닦아내지 않는 상태에 파데 위에다가 지금 바로 쓰는 거거든요.
음, 음,
근데 뭉치지 않아요.
음.
어,
눈썹 요거는 유분기를 좀 되게 잘 알아서 처리해 주는 것 같아요.
음.
어, 색상도 마음에 든다.
네, 되게 나한테 너무 어둡다고 생각했었는데 저는 이 색깔도 되게 괜찮네요.
음.
이게 브루넷 색상이 원래 좀 어두운 갈색 계통인 것 같아요.
흑갈색?
어, 그런 것 같아요.
음.
아이라이너 일 점 오 밀리미터 아이라이너가 나왔어요. 아워글래스. 그래서 색상은 완전 검정이고요.
아, 언니는 아예 그거를 올려, 아이래쉬를 올려놓은 다음에 아이라이너를 하는구나.
와,
근데 순서는 없는데 어쨌든 마스카라 작업이 들어가기 직전까지 계속 올려요. 요거는 아이 섀도우, 아이 섀도우, <laughs> 아이섀도우 크림 Scattered Light. 색상이 버니쉬예요. 이쁘죠?
음, 하나만 발라도 딱 예쁘게 생기네.
네, 그래서
와우.
음영 색깔은 이미 좀 많이 있어가지고 아워글래스에서도 팔레트가 나오더라고요. 음영색으로 아주 알차게 세트, 이거 팔레트 세트가 있는데 요거는 어, 크림 같아요.
이거는, 음. 어디다 발라, 어.
되게 부드럽게 스무스하게 잘 발리고 되게 심플하게 간단하게 화장하고 효과를 많이 내고 싶을 때 요거 색깔 하나면 될 것 같네요.
음.
그리고 저는 다시 한번 아이라이너로 이렇게 문신이 이미 지나가지 않은 자리를 이렇게 라이너로 메꿔줄게요.
음.
진짜 신기하다.
이렇게 좀.
어, 근데 잘 되는데?
와, 그거 근데 신기한데 슥슥한데 되게 잘 돼.
어.
아니, 여기 게 좋은 것 같아.
음.
아, 아워글래스 괜찮아.
진짜 눈 완전히 되게 정교하게 뭐 한 것 같아.
사람들이 자세히 보면 되게 더 흠뻑 놀래거든요. 엉망이거든요, <laughs> 자세히 보면. 근데 대충 해도 좀 진짜 한 십 분 전하고 또 완전 다른 모습이죠.
어.
자, 드디어 대망의 마스카라. 이거
그렇게 좋다고.
어.
아, 저 언더 래쉬를 가능하게 해준 일생에 하나밖에 없었던 이 마스카라 보이시나요?
와, 어머, 길어지고 있어.
네, 그러니까 제 눈썹의 특징이 아래로 처진다는 것만 빼면 조금 숱은 있지만 그 눈썹 모질 자체가 억세거나 굵지 않아요. 그래서 올려놔도 잘 안 보이는데 한 두 번 지나가면 이렇게 잘 표현이 돼요.
음, 야,
그리고 저는 참고로 이 눈썹의 중간 이 중간서부터 끝에 눈썹을 엄청 힘을 주거든요. 이렇게 밖으로 만화처럼 이렇게
어, 야.
음, 치밀한데?
보이게. 어, 왜냐면, 어,
전혀 안 치밀한 사람이 <laughs> 저거에는 완전 완벽한 치밀함인데?
어, 왜냐면 몸, 내 몸에서 가장 여성스러운 <laughs> 요걸 살려야지.
반전이다.
여자야?
어, 여자가 되니까. 요 부분이
아, 대박.
어,
정말
와, 길이가 진짜 다른데?
장난 아니야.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아, 그리고 진짜 까매. 너무 예쁜데?
어, 진짜.
어, 진짜 물건이다.
빅 칭찬하죠. 빅 칭찬할 만하죠.
어, 어.
진짜. 자, 마스카라는 이렇게 표현이 됐어요. 이 마스카라 팁을 딱 보자마자 아, 언더를 한번 해봐야 되겠구나 하는 욕심이 생기면서 이걸 한번 언더를 시도해 볼게요. 사실 며칠 해봤는데 마음에 듭니다. 자, 보시죠. 제가 뭐 신체가 좀 양쪽이 다 누구나 다 대칭이 정확하게 안, 정확하지 않는다고 하지만 전 좀 유달리 심한 것 같아요. 왼쪽이 뭔가 다 약해. 눈썹 털, 눈썹 털도 좌우가 대칭이 이상해. 상당히 신기해. 이상한 몸이야. 그래서 왼쪽도 지금 털이 내 맘대로 잘 안 돼요. 이거 보세요. 여기가 더 지 맘대로죠. 막 이렇게 꼬여 있어. 하지만 언더를 가능하게 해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언더를 가능하게 해준 이 토끼를 실험하지 않는 이 언락드 마스카라 매우 칭찬합니다.
아, 진짜 달라.
음, 정말 할부 삼 개월 사세요.
완전.
괜찮아요. 돈 안 아까워요. 자, 이렇게 하는 동안 눈은 마르게 좀 둘게요. 여기 언더에 모든 건 신경 쓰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오늘의 화장의 마지막 립스틱. 짜란. 이게 컴패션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립스틱인데요. 이 끝이 뾰족해가지고 진짜 케이스가 정말 특징이 있어요. 마음에 들어요, 이것도. 근데 처음에 아, 좀 케이스 너무 부담스럽다. 이 케이스 때문에 사고 싶어서 샀는데 사고 나니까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아, 색상 되게 고전적이다.
음.
언니 머리 스타일하고 완전 지금 딱 잘 어울려.
음,
눈은 움직이지 말고 웃어주세요.
아, 나중에 지우는구나.
음.
오, 이쁘다. 오늘 화장 괜찮아.
그래요?
응.
이 색상 이름은 No One Knows. 자, 입술까지 발라봤고요. 어, 위는 조금 죽일게요. 왜냐면 너무 고운 애 같아가지고.
근데 입술 색깔 되게 예뻐, 언니.
음.
지금 되게 잘 어울려, 언니한테.
음.
이렇게 하는 게 진짜 좀 약간 어디 진짜 나도 삼척 가도 될 것 같죠? <laughs> 삼척 가고 싶다.
어디든 떠나.
어, 너무 먹고 싶더라. 정말 맛있는 영, 맛있는 영상, 즐거운 영상 잘 봤고요. 자, 오늘 아워글래스 제품으로 화장은 여기까지 해봤습니다. 이따가 언더 마르면 다 지울게요. Don't worry. 안녕.